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드로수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오일 물때는 일곱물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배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배들이 꽉 차 있는데요. 또 어떤 생선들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생선들이 엄청 많아 보입니다. 오늘 총 만상자 정도 들어왔고요. 안강망이 열아홉 척, 유자망이 아홉 척, 자망이 한 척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쪽으로도 저쪽으로도 다 생선들로 꽉 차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같이 한번 어떤 생선들인지 볼게요. 네, 지금 첫 번째 보시면은 잡어들, 우럭이랑 참돔 들어있는 수조기, 그리고 물메기들, 물메기들 보이고 간재미도 있고요. 어, 장어입니다. 장어. 그리고 갑오징어도 있고 낙지도 몇 마리 있고 오징어도 몇 마리 있네요. 그리고 아구 들어가 있는 잡어들, 상어 있고요. 죽상어, 덕자들 보이네요. 덕자들이 오늘도 보이고, 여기 꽃게들입니다. 꽃게들, 그리고 요 자랭이, 자랭이들이고, 여기 갑오징어, 갑오징어도 몇 상자씩 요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참돔, 그리고 대하, 대하들 보이고요. 어, 상어, 큰 상어네요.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간재미들, 여기도 대하가 조금 보이고요. 갑오징어도 보이고, 민어, 어, 큰 사이즈 민어네요. 큰 사이즈의 민어들, 갈치들, 어, 큰 갈치도 나와 있네요. 요새 큰 마리갈치가 잘 보이지 않는데 큰 갈치 이렇게 오미씩 담겨있는 사이즈의 먹갈치가 담겨 있습니다. 사지에서 어, 사지는 넘을 것 같고 한 오지 정도 될 것 같네요. 요건 사지 이상 되는 마리갈치들 한 스무 마리 정도씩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갈치가 정말 많습니다. 갈치. 오늘 갈치 거의 배들이 다 갈치입니다. 오늘 갈치 완전 터졌습니다. 어, 갈치 사이즈도 좋아 보이고요. 어, 엄청 바닥바닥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덕자, 그리고 병어들, 병어들 보이고요. 삼 단 병어들, 자랭이 병어들, 병어들 보입니다. 자랭이 병어랑 삼 단 병어가 크기가 비슷하게 보이는데, 어, 실제로 무게를 달아보면 무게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덕자들, 요 바라조기, 민어 몇 마리 보이고요. 꽃게들, 꽃게들 있습니다. 장어들 조금 보이고요. 오징어도 조금 보이고요. 백조기, 꽃게들, 분태, 눈볼대, 홍새우 있고요. 백조기들 여기 있습니다. 또 남악습니다. 달병어도 보이고요. 잡어들, 자랭이 덕자, 자랭이 덕자고요. 여기도 갑오징어가 조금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정말 오랜만에 보이는데 깡다리입니다. 황석어라고 하죠. 황석어 좀 보이고, 그리고 바라조기들 작은 사이즈와 바라조기 큰 사이즈 나눠져 있고요. 어, 여기는 칠석조기네요. 칠석조기와 바라조기들, 덕자들, 이쪽엔 병어들입니다. 병어와 자랭, 또 병어와 덕자는 다른 겁니다. 네, 병어들 보이고요. 갈치, 갈치, 여기도 갈치, 저기도 갈치, 다 갈치입니다. 어, 갈치가 좀 많이 있네요. 이쪽 반대쪽을 보시면 여기도 지금 한번 볼게요. 여기도, 여기는 물메기, 물메기고요. 아구 몇 마리 보이고요. 간재미, 그리고 잡어들, 잡어들입니다. 백조기 있고요. 우럭 보이고요. 숫조기, 퉁치, 퉁치가 사이즈가 작은 것들이 많이 담겨 있네요. 그리고 조기들. 오늘 안강망 조기들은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오징어 한 상자 있고요. 아구들 조금 있고요. 갑오징어, 갑오징어 보입니다. 예, 수조기들도 있고, 그리고 장어, 장어도 보이고요. 낙지 몇 마리 안 담겨 있습니다. 참돔, 참돔이고요. 어, 큰 사이즈의 참돔이네요. 그 다음으로 보시면은 어, 여기는 중하새우 같습니다. 중하새우, 중하새우 있고요. 그리고 덕자들, 병어들 보이고요. 홍새우 몇 상자 있습니다. 그리고 오돌이네요. 오돌이. 전반적으로 오늘 보시면 어, 조기는 많이 안 보이고 갈치들이 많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은 유자망의 조기입니다. 유자망 조기를 보시면 오늘 때깔도 좋고 아주 괜찮아 보이네요. 조기들 역시 어, 뭐 이쪽에 있는 유자망 조기들은 기계로 선별하기 때문에 크기나 무게에 맞춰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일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정한 사이즈들을 보이고 있고, 어, 오늘은 어, 유자망 조기도 많이 들어왔네요. 한번 나중에 한번 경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목포수협 위판장을 보셨는데요. 어, 오늘 갈치가 엄청 많이 나왔네요. 어, 그리고 그 안강망 조기들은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유자망에는 조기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어, 저희 쪽으로 통해서 그 파조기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즘 파조기가 많이 나오지도 않고 파조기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정품 가격이랑 몇만원 차이 안 난다. 그러니까 정품 조기를 좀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